Among the Sleep. 게임 제목입니다. <목소리> 안녕하세요. 키크너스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Among the Sleep. 제가 알기로는 약간 공포게임 쪽 장르인 걸로 알고 있는데, 스릴러인지 공포 쪽인지, 어, 그리고 아마 아기가 돼서 플레이하는 건지, 뭐 그런 게임으로 알고 있는데, 저도 자세한 건 모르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일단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W, S, D 음, 올라가거나 일어서는 건 스페이스, 기어 가는 건 컨트롤, 시프트가 스프린트고 좌클릭으로 오케이. 어, 뭐죠 일단 되게 한계가 있는 상황으로 hey, 어 케어풀 마이트 브레이크 나우 리비 마미 just has to make sure t h 케이크를 완벽하게 만들려면 조금만 시간 기다리라고 합니다. 잠깐 마우스에 민감도를 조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빨라요. 이 정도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. Mm -hmm. 이 정도면 적당하고 일단 딱 보니까 아이인 어린 아기인 상황입니다. Perfect. 물을 다 마셨고 어, 케이크를 oh, 다 oh, 만드셨나 oh, oh. 봅니다. 귀엽다고 하네요 케이크가 나타났요 어, 생일인가 봅니다 두 살... 인거 같죠? 초가 두개인거 보니까 어, 케이크...를 먹을 수 있는 사람은 음. 두 살짜리 아이에게 케이크를 이렇게 많이 줘도 되나요? i 돌아온 i 고 하는데... 일단 노크가 있 e 서 일단... r i g h t b a c k 곧 돌아온다고 하는데 일단 노크가 있어서 일단 어, 엄마는 어디 갑니다. 어. 무슨 일이죠? 공을 던질 수 있고요. 이층 올라가서 문제만 알아보자꾸나라고 하시는데 oh my. How much cake did you have? 한 입밖에 안 먹은 것 같은데 케이 <laughs> 얼마나 먹었냐고 뭐 그러시네요. <laughs> 오, 콧구멍. <laughs> 자, 일단 안고 가고 있는데. 빌바이트 스튜디오. 어, 갑자기 막 어두운 게막 오고 있어요. 무슨 일이죠? p r e s e n t Among the Sleep 게임 제목입니다. 일단 2층 집이고 꽤 핑크핑크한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네요. 박스가 왜 이렇게 많아? 어 아기 방 상당히 큽니다 사이즈가 거의 운동장이죠 아이 엔트. 뭔가요? 열어보시오. 테디베어인 것 같은데 조금 뭐랄까 생 <laughs> 눈이 생긴 게좀 무서 무서운 그런 테디베어예요. 일단 여기서 놀라고 하는데 어? 막 움직여요 박스가. 공이 있고, 아, 이거는 무거워서 들지는 못해서 굴리기만 할수 있어요. 쿠션은, 어, 들 수는 있어요. 어, 여기로, 아, 컨트롤. 여기로 한번 통과해 보도록 하죠. 아, 기어가는 게 속도가 더 빠르다고 하네요. 아직 어린애라 그런지. 혹시 모르니까. 자, 올라가 보도록 합시다. 여기서 떨어지면 왠지, 뭐. 어, 쿠션이 딱 대기하고 있어요. 아이고. 자, 시프트로 뛸수 있고, 어? 살짝 열렸어요. 어 여기 안에도 테디베어가 하나 있고 여기는 자, 자는 곳인 것 같은데 어 혹시 글씨기가 큰 의미는 없네요. 볼 미니 볼링공. 어, 무게도 제법 나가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밀고. 뭐가 들어있을 것인가. 어. 열리다 말았어요. 일단은 두도록 하죠. 일단, 어, 얘를 꺼낼 수 있네요. 여기 올라갈 수 있나? 올라갈 수 있어요. 사라졌어요. 막가박스에 있던 테디베어가 같은 테디베어 같은 테디베어인 간지 여러분. Hey, you found me. 어? 네, 찾았구나. My name is Teddy. Nice to meet you. Hey, what's your Teddy's name? 네 이름은 뭐니? 어, 생일 것도 약간 Not much of a talker yet, eh? Let's play a game. 우리 게임을 해볼까? I know. I'll hide the pink elephant while you're not looking. 안 보는 동안 핑크 코끼리를 숨겨보겠다. Come here. Turn around and cover your eyes. 뒤 돌아서서 눈을 가려봐라. There. 자 이제 봐도 된다. 어 이런 식으로 일단 사라졌어요. 어눈 왔다 갔다 하는 게 진짜 무섭게 생겼어요. 더워. 자 이제 월머라는 거는 점점 가까워지고 있던 뜻입니다. g e 보통 차가운 거는 멀어진다는 뜻이고 월만 뜨거워진다는 거는 더 가까워진다는 뜻이고요. 여기 아니라는 거겠죠? 여기 아 여기 있네요. You found it. 그래 찾았구나. 와. 이게 뮤직 박스? Does it work? 뮤직 박스 오르골 같은 건가? 어디 있는 거요아 저거. 내리라는 거겠죠? That's a nice melody. 좋은 멜로디구나. 역시 의심스럽지만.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건데. 어디가? 오, 막, 내가 막 가요. 이건 뭐죠? five thirsty animals upon a dry dry land the animals did to drill unless we reach water with our newly dug well i think we'll have to bid each other f a r e the well 자 새로운 새로운 우물에서 좀 무서운 얘긴데 새로운 우물에서

나를 업어봐, 내가 뭘 보여줄게? 라고 하는데, We need very dark. 되게 어두운 곳이 필요하다. How about your closet? <laughs> 슬슬 방심하게 해놓고. <laughs> 뭔가를 일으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지금 보이지도 않아요. 자, 들어. 약간 뭐 소리도 들리고. 문을 닫아보라는데. 자, 무슨 일이 있을지. 한번 문을 닫아보도록 합시다. 지금 이따기다라고 하는데 어, 길이 있어요? 무서면 나를 더꼭끌어안아 된다. 그러면 조금 마음이 놓이지 않겠어? F 아, 이런식으로 불 역할을 하네요 어, 애초부터 여기가 조금 예쁜데. 여기는 이제 더이상 나갈 수는 없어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파이프가 튀어나와 있고 이건 코트 같은게 있어요 우리는 여기에 오면 안 됐었던 것 같아. 조심하자. 라고 하는데. 어, 저기가 아까 소리 나던 곳. 불이 껐다 켜지고 있고. 과연 뭐가 나올지. 사운드가 들려요. 뭐가 나올까요? 그거 들었어? 뭔가? 오는 것 같아.